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로드입니다. 어, 저는 오늘 서울모터쇼의 프레스데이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가장 인상 깊은 관이 있어서 한번 영상으로도 전달을 해드리려고 해요. 어, 어떤 거냐면 현대의 고성능 브랜드죠. 바로 N 브랜드인데, 어, 제가 지금까지 돌아본 전시관 중에 지금 가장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일단 들어오게 되면은 그 고성능 사운드, 엔진 사운드가 여기저기 들리고요. 이렇게 N 브랜드의 역사를 쭉 훑, 훑어볼 수 있는, 어, 그렇게 꾸며놨고, 지금 N 차량들이 전시가 돼 있어요. 일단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국내에서도 볼 수 있는 차가 이 벨로스터 N 차량인데, 어, 이거는 이미 국내에도 굴러다니고 있으니까 뭐 딱히 흥미롭다고는 보기 힘든데, 이 차가 바-, 엄청 좀 재밌습니다. 어, 일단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건 N 퍼포먼스 카라고 해요. 음, 벨로스터 N을 기반으로 지금 제작을 한 건데, 일단은 뭐 카본이나 뭐 이런 고성능 취지에 맞게 새롭게 완전히 꾸민 차입니다. 일단 제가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일단 차량의 경량화를 위해서 지금 보넷 후드를 완전 카본 소재로 된 그런 보닛을 지금 갖다가 꼈어요. 그리고 역시 경량화를 위해서 경량 단조 휠을 지금 갖다 꼈고, 어, 디자인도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aerodynamic, 제가 항상 기사에 쓰는 aerodynamic, 공기 역학을, 어, 고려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보시면 훨씬 더 날카롭고, 그리고 카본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어, 엄청 가볍고요. 아, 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제가 겉에만 보여드리는데 실내가 진짜 압권이에요. 보시면 어, 완전 고급스러운 알칸타라가 완전 덮고 있네요. 그리고 시트도 역시 스포츠 시트인데 알칸타라로 지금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성능을 좀 개선을 하기 위해서 뭐 stabilizer bar를 전후륜으로 지금 장착을 했고, 그리고 under brace bar도 지금 다 갖춰놨네요. 그리고 알칸타라는 색상을 원하는 대로 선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직 출시된 차량은 아니고 어, 파츠 개념으로 나중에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어, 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걸 저기 있는 파츠를 다 지금 이 쇼카에 맞게 다 옵션을 선택해버리면 가격이 억대를 넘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벨로스터 N 가지고 억대의 차량으로 꾸미는 거는 사실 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물론 없겠지만 진짜로 이렇게 파츠들을 제대로 꾸며 놓으니까 어, 정말 현대 고성능 N이 어떤 걸 보여주고 싶은지 뭐 그런 거를 좀 제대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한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완전히 다른 차가 됐어요. 지금 보시면은 알칸타라도 원래 알칸타라가 이렇게 고급스럽긴 한데 어, 굉장히 좀 보여주고 싶었는지 어, 속, 색상도 지금 블랙이고 거기에 오렌지로 액센트를 줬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요 진짜로. 이런 벨로스터 N이라면 저도 한 번쯤은 진짜 소유해보고 싶은 그런 차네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예 안전 그런 기준도 아직 적합한 그런 통과, 통과된 그런 게 아니라서 나중에 디자인은 조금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지금 벨로스터 N을 구매를 하신 분들은 아마 이 차를 보시고 나중에 저 뒤쪽에 있는 저런 파츠들이 출시가 되면은 한번 멋있게 꾸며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 벨로스터 N 전시관을 한번 쫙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현대가 나름대로 그 추구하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잘 나아가고 있다는 그런 거를 좀 느낄 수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쯤 서울모터쇼에 오시면은, 어, 꼭 들려서 저 살펴보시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럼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